뒤쪽에 트렁크 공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 자, 7인승 모델이고요. 차가 크기 때문에 실내도 굉장히 넓습니다. 자, 2열 시트, 3열 시트를 풀 플랫을 시켜봤고요. 여기에서 요 전동식으로 스위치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면 전동으로 이렇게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이 버튼 또 한번 누르시면 3열 시트까지 이렇게 타실 수가 있고요. 2열 시트는 뭐 수동식으로 당연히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쪽에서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되고요. 무슨 트랜스포머 같죠? <laughs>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뭐 시거잭 이런 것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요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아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요게 한 번 더 폴딩이 되죠, 요게. 잠깐만요. 자, 2열 시트가 요렇게 한 번 폴딩, 두 번 폴딩이 되기 때문에 아주 뭐 공간 활용이 굉장히 좋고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뭐 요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하고 여기를 이렇게 제껴내시면은 또 요렇게 요런 공간도 나옵니다. 비가 많이 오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에서 이건 이제 수동식으로 이렇게 올리시고, 그래서 뭐 기호에 맞게, 활용도에 맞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당근카로 오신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전면에 보이시는 아주 멋진 대형 SUV, 미국 감성 그대로 살아있는 포드 익스플로러, 1000만원도 안되는 금액, 900만원대로 저렴한 금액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포드 익스플로러 3.5 가솔린 모델입니다. 사륜구동 리미티드 차량이고요. 11년식 16만 킬로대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 누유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썬루프도 들어가 있는 아주 멋진 차량입니다. 자, 판매 금액은 900만원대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자, 가솔린 차량이라서 굉장히 정숙하고 부드럽게 타실 수가 있고요. 자, 아주 뭐 차체 사이즈는 뭐 대한민국 뭐 베라크루즈나 모하비보다 좀 더 큰 것 같아요. 체감적으로 아주 육중하고 튼튼하고, 직진 안전성 이런 것들, 국산차 대비해서 아주 좀 안정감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자, 뒤쪽 모습이고요.
자, 무엇보다 좋은 게 가솔린 차량이라는 거. 예. 매연 걱정 없이 탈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사륜구동에 아주 튼튼한, 예, 덩치 좋은 SUV, 뭐 1,000만원도 안 합니다. 아주 저렴하게 타실 수가 있고요. 헤드램프, 예, 전면 그릴, 자, 포드 마크가 들어가 있고요. 자, 휠 타이어 모습이고, 타이어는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익스플로러 마크 깜빡이 있고요. 아, 실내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위쪽으로, 예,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자, 썬루프와 roof rack 장착이 되어 있고요. 색상 은색 바디로 되어 있고요. 예, 뒤쪽 타이어도 뭐 많이 남아 있습니다. 뒤쪽 요 C pillar 라인이 아주 뭐 멋지게 남성스럽게 되어 있고요. 예, 뒤에 리어 램프, 자, 뒤에 익스플로러 포드 마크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아주 좋습니다. 자, 900만원대로 아주 대형급 SUV 추천드리는 추천 매물입니다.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뒷자리 도어 열었고요. 자, 썬팅 아주 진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도어 트림 모습이고요. 자, 시트 모습입니다. 자, 깨끗하고요. 그리고 타 차종에 비해서 이 바닥, 차는 굉장히 높은데 바닥은 또 많이 밑으로 내려가 있기 때문에 다리 기신 분들 편하게 좀 앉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쪽에 뭐 cup holder armrest 있고요. 자, 여기 뒤쪽으로 3열 시트 들어가 있는 7인승 모델이고요. 자, 실내는 이렇게 블랙 컬러로 되어 있고요. 자, 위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듀얼로 아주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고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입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도 열었고요. 앞쪽으로 예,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예, 전동접이, 뭐 볼록이 거울, 예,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요. 스위치 버튼 다 깨끗합니다. 메모리 기능까지, 네, 도어 트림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아래쪽 수납 공간 이쪽에 뭐 음료수도 넣으실 수가 있고요. 예, 전동 기능 있고요. 자, 시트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라이트, 그 다음에 풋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자, 갑자기 비가 오네요. <laughs> 자, 지금 주행거리는 16만 6,980km죠. 16만 6,980km 주행하고 있고요. 뭐 체크등 경고등 들어와 있는 거는 없고요. 자, 이쪽에 이런 버튼들, 예, 있죠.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스타트 버튼, 자, 하이패스 블랙박스, 그 다음에 DMB. 지금 내비는 들어가 있는데 그 SD 카드가 없어서 SD 카드만 넣으면 아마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런 상황이고요.
자, 이렇게 하시면은 후방 카메라 중립 드라이브고요. 핸들은 뭐 예상외로 그렇게 무겁지 않습니다. 네, 핸들은 무겁지 않습니다. 네, 예상외로 무겁지 않고요. 편안하게 운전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네, 이렇게 이 안쪽에 들어가셔서 열선 시트라든지 이런 것들 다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비상등 스위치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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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습니다. 지금 새끼 손톱만하게 너무 차는 큰데 이건 너무 아담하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잘 눌리지도 않는 것 같고, 이건 사실 좀 이렇게 좀 잘 보이는 데다가 큼직하게 만들어 놓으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좀 아쉽기도 하고요. 자, 소니 오디오 사운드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에어컨 시원합니다. 안쪽에 수납 공간. 자, 키는 여기 스마트 키 두 개 있고요. 이쪽에서 주행 모드 조작을 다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사륜구동 가솔린 SUV입니다. 자, 안쪽으로 뭐 이런 것도 있네요. 자, 안쪽으로 이거 뭔가요? 이런 차계부인가요? 뭐 이런 거 있고. 자, 다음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위쪽으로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고요. 이렇게 누르시면, 예, 이것도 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예, 해가 짱짱하게 뜰 때는 이렇게 덮어내시면은, 예, 햇빛을 가리실 수가 있죠. 자, 아주 뭐 명성 그대로 미국 사람들은 뭐 아주 뭐 국민차죠, 국민차. 예, 익스플로러 차량 아주 좋습니다. 대형급 차 중에서도 저렴하게 타실 수 있는 뭐 가솔린 차량이라서 매연 걱정 없이 부드럽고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 900만원대로 지금 당근카에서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포드 익스플로러 16만 킬로대 주행한 3500cc 가솔린 엔진이고요. 엔진 사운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3500cc 가솔린 엔진 16만 킬로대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불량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요. 자, 운전석 쪽 모습이고요. 자, 위쪽으로 파노라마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촬영 중에 <laughs> 지금 비가 좀 내리고 있네요. 자, 2열 시트를 이렇게 좀 폴딩을 시켜봤고요. 자, 트렁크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 자, 7인승 모델이고요. 자, 요렇게 풀 플랫이 되고요. 여기서 전동식으로 시트를 접고 펴실 수가 있습니다. 이따가 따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예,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예, 조금 느리게 내려오긴 합니다만, 예, 다 전동식으로, 예, 오토매틱으로 이렇게 조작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 쪽 모습이고요. 자, 16만 킬로대 주행은 아주 엔진 사운드 좋은 차량이고요. 자, 1000만원도 안 되는 금액 900만원대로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Ooh, yeah. Joy to the world, the Lord is come.